기업 활동을 규제하는 법안들이 줄줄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기업들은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. 구체적으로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조슬기 기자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조 기자, 경영권 위협 노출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크죠?
네. 네, 그렇습니다. 기업들은 그동안 이 주주총회에서 이사를 선임한 뒤에 이 가운데서 감사위원을 뽑았습니다.
네.
그러나 이번 상법 개정으로 앞으로는 감사위원 중 최소 한 명은 이 주주들이 직접 뽑도록 바뀌었는데요. 문제는 이 감사위원을 새로 뽑는 이 선임 과정에서 외국계 투기자본 등과 경영권 분쟁이 발생할 수 있게 됐다는 점입니다. 화면을 보시면서 좀 설명드리면 대주주와 특수관계인 의결권을 개별 3%씩 인정해 주더라도 외국인 투자자 의결권보다 낮은 이 시가총액 상위 기업들이 보시는 것처럼 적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는데 이 말은 외국계 투기자본과 표대결을 했을 경우 밀릴 수도 있다 이런 뜻입니다.
다중대표 소송제로 인한 소송 리스크가 커졌다, 이런 평가도 나오지 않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이 국회 논의 과정에서 소송 여건을 이제 원안보다 대폭 강화하기는 했지만 일단 소송에 휘말리면 막대한 이 시간과 비용 투입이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.
네.
가령 이 특정 기업의 모회사 주주가 지분을 0.5%를 6개월 정도만 보유하고 있더라도 자회사 임원을 상대로 얼마든지 소송을 제기할 수 있게 되고요. 또 승소 여부와는 관계없이 회사에 일단 소송에 휘말릴 경우 회사 이미지 실추를 피하기 어려운 만큼 여러모로 손해가 크다는 설명입니다.
네.
기업이 잘 되면 고용도 잘 되고 뭐 나라가 잘 돼가는 건데 맨날 분쟁에 쌓이고 기업 경영 안 되기 시작하면 어떡할 건데?
공정거래법 내부거래 규제 확대 조항에 대한 우려도 나오는데 이건 이유가 뭡니까?
일단 이 공정거래법 개정안이 시행되면 이 최대 주주 지분율이 20%가 넘는 상장사 같은 경우에는 지분율을 20% 아래로 줄이거나 아니면 이 내부 거래 비중을 지금보다 낮춰야 되는 이 부담을 안게 됩니다.
네.
당장 이 현대차와 한화, SK그룹 등과 같은 이 주요 굴지의 대기업 주요 계열사들이 이 규제를 적용받게 되는데 자칫 이 정당한 내부 거래마저 위축될 거라고 지금 우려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 이 노조법 개정안 통과에 따른 파업 걱정도 기업들은 상당히 우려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해고자와 실업자마저 이 노조원으로 활동하게 될 경우 아무래도 이 정치 파업이 그만큼 잦아들 수밖에 없다 이런 이유에서입니다. 때문에 기업들은 일단 시행 시기라도 좀 늦춰달라고 지금 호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아울러 이러한 이 경영상 리스크를 전담할 내부 조직을 꾸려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목소리까지 나오는 실정입니다.
재개가 급해 보이는군요. 조 기자, 잘 들었습니다.